구독, 좋아요, 낭독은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책을 통해 인생을 배운다 책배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몬티 라이먼의 고통의 비밀입니다. 이 책은 주로 만성 통증에 대해 다루고 있는데요. 구독자분들께서도 혹시 만성 통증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어, 저도 발목 인대가 늘어났을 때 삼, 사 년 고생한 적이 있어서 그 심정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뭔가 삶에 대한 자신감도 없어지고 움직임도 적어지고 우울해지는 느낌이랄까? 어, 통증이 낫지 않으니 생각이 안 좋은 쪽으로만 흘러갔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 책이 만성통증의 만병통치약은 아니라고 글쓴이도 물론 말하고 있습니다. 병원 치료도 꼭 필요하며 그곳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면 받는 게 좋다고 하지만 병원에서는 검사상에서는 아무런 문제 없는 만성통증에 대해서 아무런 조치를 취해줄 수 없는 의료체계 때문에 그에 대한 대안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고 했나요? 만성통증이 일어나는 원리에 대해서 설명하고 통증이 완화될 수 있게 시도해 볼 수 있는 방법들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책을 다 못 읽어드리기 때문에 중요한 개념 하나만 설명하고 낭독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통증에 대한 개념에 대해 다시 정립하고 들어가야 할 점은, 통증은 손상이 간 곳의 통증이 뇌로 전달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몸을 보호하고자 뇌에서 보내는 신호라는 겁니다. 이 둘이 무슨 차이가 있냐라고 하면은, 전자는 온 몸에 있는 통점에 의해 자극을 받아들여 고통을 느낀다는 개념이고, 후자는 내 몸이 위험하다고 몸에서 인지하고 알려주는 개념인데요. 마치 마트에서 계산을 안 하고 나오면 문 앞에 설치된 경고음이 울리듯 만성 통증이란 이 경고음이 과하게 울리는 현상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부분은 마지막 부분인데요. 앞부분은 만성 통증의 개념과 사례, 현재 연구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해 알려주고 있고, 뒷부분은 시도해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영국 왕립의학협회 통증 분야 논문상을 수상한 몬티 라이먼 박사가 들려주는 만성 통증에 관한 심도 깊은 이야기, 박신영 님이 옮기고 상상스퀘어가 출간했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십이 장 새로운 희망을 찾아서. 지금부터 만성통증 완화에 도움이 될 만한 치료법들을 소개하겠다. 여기에 소개된 치료법은 일부에 불과하지만 만성통증을 완화하기 위한 몇 가지 핵심 원칙들을 담고 있다. 그 원칙들은 크게 세 가지 범주로 나눌 수 있다. 변화하기, 심신과 환경을 통해 뇌가 안정감을 느끼도록 맥락을 변화시킨다. 시각화하기, 뇌의 혼란을 일으켜 통증을 줄인다. 교육하기, 지식이 곧 힘이다. 변화하기, 가장 먼저 언급하고 싶은 것은 운동이다. 하지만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다.
하지만 한 가지 사실만 기억하자. 대부분 만성 통증의 경우 운동으로 통증이 느껴지더라도 몸에 손상이 가는 것은 아니다. 뇌가 통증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상태라서 통증이 느껴질 수는 있지만 실제로는 안전하다. 그래서 몸을 움직이는 것이 안전하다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다고 자기 몸무게만큼 벤치프레스를 들거나 철인 삼 종 경기에 도전해야 한다는 말은 아니다. 운동은 걸음마 단계에서 아주 천천히 부드럽게 시작해야 하고 점진적으로 강도와 가동 범위, 조정력을 키워나가야 한다. 시각화하기. 십삼 년간 만성 통증에 시달린 모스코비츠 박사는 일만 오천 페이지에 달하는 신경과학 논문을 읽는 것을 포함하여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인 후 한 가지 결론에 도달했다. 신경가소성의 문제로 이런 지경에 이르렀다면 신경가소성을 훈련해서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갈 수는 없을까? 그는 먼저 세 장의 뇌 그림을 그렸다. 첫 번째 그림은 뇌의 여러 영역이 활성화된 급성 통증이 있는 상태의 뇌였고, 두 번째 그림은 활성화된 영역이 더 확대된 만성 통증이 있는 상태의 뇌, 세 번째 그림은 통증이 전혀 없는 상태의 뇌였다. 그는 통증을 느낄 때마다 눈을 감고 만성 통증이 있는 상태의 뇌 그림을 떠올리고 통증을 일으키는 영역이 줄어드는 모습을 상상했다. 이는 단순히 통증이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과는 다르다. 삼 주 동안은 큰 변화가 없었다. 한 달쯤 지나자 통증이 나타나면 통증이 없는 상태의 뇌의 그림이 저절로 떠올랐다. 육 주가 지날 무렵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등의 통증이 조금씩 사라졌다. 그 후 일 년에 걸쳐 목 통증이 서서히 가라앉더니 어느 순간 완전히 없어졌다. 그의 뇌는 통증이 지배하지 않는 새로운 신체 지도를 그리고 있었다. 모스코비츠 박사는 환자들에게도 같은 방식을 적용해 보았다. 결과는 기적에 가까웠다. 처음 몇 주 혹은 몇 달간은 아무런 보상이 없어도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훈련을 지속하는 것이 중요했다. 마치 새로운 언어를 배울 때처럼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연습하다 보면 종종 기적처럼 통증이 사라지는 강력한 보상이 주어졌다. 교육하기. 만성 통증을 완화하려면 통증이 일어나는 과정을 반드시 이해해야 한다. 통증이 일어나는 과정에 대한 이해는 치유를 향한 여정의 지도가 될 것이다. 통증 교육은 만성 통증을 앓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약물보다 더 강력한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 한 연구에서 만성 요통 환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눈 뒤 첫 번째 그룹에는 현대 통증 과학을 교육하고 두 번째 그룹에는 척추 해부학과 생리학, 인체공학을 교육했다. 실험 결과 현대 통증 과학을 공부한 그룹은 즉각적인 통증 완화를 경험했지만 전통적 의학 지식을 공부한 두 번째 그룹은 오히려 통증이 악화되었다. 전통적 의학 지식이 요통을 일으킬 수 있는 신체 부위들을 가르치는 데 그쳤다면 현대 통증 과학은 통증이 반드시 조직 손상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사람들에게 심어주었다. 모든 세대의 사람들이 통증은 손상의 징후라고 배우며 자랐어요. 물론 의사도 포함해서 말입니다. 우리는 검사만 하면 손상된 조직을 찾을 수 있고 그 조직을 차단하고 자르거나 마비시키기만 하면 치료가 된다고 믿었어요.
제가 수련할 때만 해도 오피오이드는 효과적이고 중독성이 없는 약물로 판매되었죠. 그런데 이천십사 년을 전후로 점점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제 경험으로 보면 약물 치료는 효과가 삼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해요. 그 무렵 어깨 관절 경술, 후관절 차단술 등의 여러 진통 완화용 수술이 위약보다 별로 나을 게 없다는 유력한 증거들을 보게 되었죠. 통증 전문의로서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더군요. 우리는 통증을 단순히 질병의 증상으로 보는 생체의학적 모델에서 벗어나 더 폭넓은 관점에서 통증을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통각, 즉 위험을 감지하는 것과 통증을 구분할 필요가 있어요. 만약 손상된 신체 부위에서 오는 통각으로 통증을 느낀다는 증거가 있으면 전통적인 치료법이 적절할 수 있어요. 그렇지 않다면 더 폭넓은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죠. 숀 시 맥키는 이를 다음과 같이 표현했다. 만성 통증은 신체만의 문제도 아니고 뇌만의 문제도 아니다. 모든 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 따라서 전체를 살펴야 한다. 삶 전체를 되찾아야 한다. 만성 통증을 해결하는 빠르고 쉬운 길은 없다. 치유의 산을 오르는 길은 종종 좁고 구불구불하고 가파르게 이어진다. 때로는 비바람이 몰아치고 가도 가도 정상이 보이지 않는다. 하지만 많은 증거가 인내심과 희망을 버리지 말고 계속 나아가면 그만한 가치가 있을 것이라고 말한다. 몸과 뇌에 친절해지자. 올바른 정보를 제공해 힘을 키워주자. 통증에 대한 현대적 이해는 인간을 단순히 수용체와 신경다발로 보지 말라고 가르친다. 인간을 인간으로 보라고 가르친다. 통증을 이해하려면 우리 자신을 이해해야 한다. 이 책이 조금이나마 통증 과학에 대한 흥미를 불러일으켰기를 바란다. 이 책을 계기로 더 많은 자료를 찾아보고 진실을 퍼뜨려 주기를, 무엇보다 희망을 잃지 않기를 당부한다. 오늘 낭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